자녀와 함께 드리는 영상 예배 가이드. TV, PC, 태블릿 PC, 핸드폰 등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장비를 준비해 주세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구분된 장소에 모여주세요. 독서, 일상생활 중에 영상을 틀지 말고 예배 시간을 정해 집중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편안한 복장 대신 복장을 갖추고 예배를 드려주세요. 자녀들에게 서로의 안전을 위해 가정에서 구분된 장소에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임을 알려주세요.
이번 주일헌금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사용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피해가 큰 지역에 기부하거나 주변에 마스크가 없는 분을 위해 베풀어도 좋아요.
예배 후 예배를 통해 느낀 점을 서로 나누고 교회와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럼 이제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전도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우리 친구들 수요일부터 우리 예수님의 땡땡땡을 기억하는 40일이 시작되었어요. 이 40일을 사순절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사순절 40일 동안 예수님의 땡땡땡, 땡땡땡 무엇을 기억하는 시간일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알고 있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바로 땡땡땡은 십자가예요. 사순절은 주일 뺀 40일이에요. 이 40일 동안 우리 친구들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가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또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이모나 고모부랑 이렇게 같이 모여서 예수님 말씀을 읽으며 십자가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십자가의 의미를 알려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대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첫 번째로 보여주신 표적, 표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아주 아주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보여주신 표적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첫 번째 표적으로 무엇을 보여주셨을지 한번 같이 들어봅시다.
신랑과 신부가 혼인잔치를 벌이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 때에는 결혼을 하고 난 뒤 일주일 동안 잔치를 열어서 사람들과 축하를 나눴대요. 그리고 이 자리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제자들도 초대를 받았어요. 신랑과 신부는 잔치에 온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는 의미로 맛있는 음식과 좋은 포도주를 드려요. 그래서 신랑과 신부는 혼인잔치에 맛있는 포도주를 늘 준비해놔야 됐어요. 사람들은 신랑과 신부가 준비해준 맛있는 포도주를 마시며 징글벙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포도주를 준비하는 하인 한 명이 무슨 일이 생겼나 봐요. 큰일 났어요. 항아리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잔치에 온 손님들에게 드릴 포도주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떡하죠? 이제 손님들에게 드릴 포도주가 없는 것을 보고 하인들은 걱정했어요. 잔치에 포도주가 없으면 신랑과 신부는 손님들에게 미안해하고 손님들은 또 마실 것이 없으니 실망할 거거든요. 그런데 이 모습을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보았어요. 아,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마리아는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에게 잔치에 쓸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야기를 듣고 조금 고민하셨어요. 아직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릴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저와는 상관없는 일이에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서도 주저하지 않고 하인들에게 다시 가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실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무슨 말을 하시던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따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마리아의 말대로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오?
물을 가득 채우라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포도주인데. 하인들은 의아해하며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왔어요. 항아리에 물이 가득 차자 예수님께서는 이 물을 떠서 잔치가 열리고 있는 곳에 갖다 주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하인들은 물을 떠서 잔치가 열리는 곳에 가지고 갔어요. 이 물을 주면 어떡하지? 포도주를 마셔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손님들 손에는 물이 아니라 포도주가 들려 있었어요. 사람들은 이 맛있는 포도주를 마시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우와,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있었습니까? 정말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정말 좋은 포도주를 주시는군요. 사람들이 칭찬했어요. 물을 떠온 하인들은 놀랐어요. 분명히 물이었는데 어떻게 포도주가 되었지? 신기했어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물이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일을 첫 번째 표적으로 하인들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놀라운 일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하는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것은 사람들 앞에서 첫 번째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게 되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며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게 하세요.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일어나가 주세요. 우리 40일 사순절 기간 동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시면서 믿음을 단단하게 해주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한 번 더 생각해 보길 원해요. 40일 사순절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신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 내 삶에는 또 어떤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고 계시는지, 십자가가 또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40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기도손하고 우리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었던 우리 제자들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가득가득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